집에서 과학 실험을 수행하는 것은 교육적이고 재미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반적인 가정용품으로 시도할 수 있는 몇 가지 놀라운 과학 실험입니다. 수제 화산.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사용하여 화산 폭발을 만듭니다. 용기에 두 가지 재료를 섞고 화학 반응이 흥미진진한 보글보글 분출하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보이지 않는 잉크. 보이지 않는 잉크로 레몬주스 또는 우유를 사용하십시오. 주스로 종이에 메시지를 쓴 다음 양초나 다리미로 종이를 가열하여 나타냅니다. 물의 밀도 실험. 투명한 용기에 물, 기름, 시럽과 같이 밀도가 다른 여러 액체를 층층이 쌓아서 이들이 어떻게 분리되고 뚜렷한 층을 형성하는지 관찰합니다. 춤추는 건포도. 탄산수 한 잔에 건포도를 떨어뜨리고 거품이 건포도에 붙은 다음 표면으로 떠오르면서 위아래로 춤을 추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우블렉. 옥수수 전분과 물을 섞어 우블렉이라는 비뉴턴 유체를 만듭니다. 부으면 액체처럼 보이지만 압력을 가하면 고체로 변합니다. 병 속의 계란. 입구가 작은 병 위에 껍질을 벗긴 완숙 계란을 놓습니다. 종이에 불을 붙이고 병 안에 떨어뜨리면 계란이 기압으로 인해 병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을 관찰하십시오. 무지개 우유. 접시에 우유를 채우고 다양한 식용색소를 떨어뜨립니다. 면봉과 주방세제를 우유에 담그고 색상이 소용돌이치며 매혹적인 무지개 효과를 만드는 것을 지켜보세요. 구부리는 물. 머리에 대고 문질러 충전된 플라스틱 빗을 사용하여 수도꼭지에서 물줄기를 구부립니다. 라바 램프. 투명한 병에 물, 식물성 기름, 식용색소 몇 방울을 채웁니다. 알카-셀처 정제를 추가하고 정제가 물과 기름과 반응할 때 매혹적인 라바 램프 효과를 관찰하십시오. 코끼리 치약. 과산화수소 주방 세제 및 효모를 사용하여 거품 화학 반응을 만듭니다. 이 실험은 코끼리 치약과 유사한 커다란 거품 분출을 일으킵니다. 과학 실험을 수행할 때 특히 잠재적으로 위험한 물질을 사용할 때는 항상 성인의 감독을 받아야 합니다. 안전은 모든 가정 실험에서 우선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실험은 과학적 개념을 탐구하고 우리 주변 세계에 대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재미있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실습 학습 모험을 즐기십시오.